이 부분은 현재 아이론으로 뿌리를 살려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실제로 할 때는 바닥에 수건을 대고 떨어졌으면 발로 닦아주는 상관없어요.
이 부분은 앞으로 살릴 부분입니다. 자, 살려놨을 때 뿌리가 자국이 나지 않고 부드럽게 이렇게 살아 있어야 됩니다.
네, 여기가 약간 일자로 를 조금 더 그라데이션도 쳐줘야지 티가 안 나요.
꺾이지 않고. 자, 이렇게 해서 뿌리 살려야만 뿌리 살렸을 때 유지가 오래되고 자국이 남지가 않습니다.
밑에서 위로.
자, 뿌리 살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김송정 머리터에서 개발한 모근 크로스 방향의 뿌리 볼륨을 살리게 되면 자국이 남지 않고 뿌리가 유지가 이, 삼 개월 이상
사이드는 하나로 잡아서 그냥 중간에 살려서 바르면 되는데, 만약에 모량이 많다고 하면 이제 두 개로 나눠서
되기 때문에 크로스 방향의 뿌리 볼륨을 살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백은 위에서부터. 네네, 두 번째 구조. 항상 탈색 바르기 전에는 빗질을 깔끔하게 먼저 해놓고 탈색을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뿌리에 자국이 없어야 됩니다.